기독교강요 제1권 제11장 하나님께 눈에 보이는 형상을 부여하는 것은 불경스러운 행위이며 우상을 세우는 것은 참되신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임. 11장은 모두 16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파트로 나누고 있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형상들을 배격하는 성경적 논증해서 1절부터 4절까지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 파트는 그레고리우스 교황의 오류에 대한 성경과 교부들의 반론해서 5, 6, 7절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상의 기원 그리고 그 결과로 일어나는 예배의 부패라는 제목으로 해서 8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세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 형상들을 배격하는 성경적 논증 1절부터 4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성경은 하나님을 형상과 결부시키는 행위를 금지함. 성경은 사람의 조잡하고 둔한 지성에 맞추어서 보통 일반 사람들이 흔히 쓰는 언어로 말씀하므로 참되신 하나님을 거짓된 신들과 구별하고자 할 때에 언제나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우상들과 대립시키는 방식을 사용한다. 그렇다고 해서 철학자들이 좀 더 세련된 방식으로 교묘하게 가르치는 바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하나님을 탐구함에 있어서 자기 자신의 사색에 집착할 때에 반드시 빠지게 되는 어리석음을, 아니 정신나간 상태를 더 확실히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그런 배타적인 확고한 정의를 성경 도처에서 접하게 되는데 바로 그 정의가 사람들이 자기들의 생각을 근거로 자기들을 위해서 만들어내는 모든 신관념을 완전히 제거시켜 주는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유일하고도 참된 증거자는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편 이러한 야만적인 어리석음이 곧 눈에 보이는 신의 형상을 탐하여 나무나 돌, 금이나 은 등 죽어있는 물질 혹은 썩어질 물질로 신들을 만들어내는 어리석음이 온 세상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과 같은 원리를 든든히 붙들어야 한다. 곧 여하한 경우라도 하나님을 어떤 형상과 결부시키게 되면 반드시 불경스러운 거짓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부패되고 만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율법에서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신적 영광이 있음을 말씀하신 후 그가 인정하시는 예배 혹은 배격하시는 예배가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시면서 즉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출애굽기 20장 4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우리의 완악함을 미연에 막으시는 것이며, 그리하여 이미 오래전에 미신이 도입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기 시작한 모든 형상들을 간략하게 열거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페르시아 사람들은 태양을 숭배하였고 어리석은 이교도들은 하늘에 보이는 모든 별들을 신으로 삼아 형상화하였다. 애굽 사람들의 경우는 신의 형상으로 여기지 않은 동물이 거의 없었다. 사실 희랍 사람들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지혜로웠던 것 같다. 그들은 인간의 형상을 갖고서 신을 경배했으니 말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이런 형상들 가운데 어떤 것이 더 적절하고 어떤 것이 더 악한가 하는 식으로 서로를 비교하지 않으셨다. 형상이나 그림 그리고 기타 상징물 등 미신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실 것이라 여겨온 모든 것들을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다 배격하시는 것이다. 2절. 하나님을 형상과 결부시키는 것은 그의 위엄을 욕되게 하는 것임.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그러한 금지명령 뒤에 덧붙이는 말씀에서 금방 알 수 있다. 우선 모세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고 한다. 신명기 4장 15에서 18절. 하나님께서는 모든 형상들을 배격하여 말씀하셔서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형상을 통해서 찾고자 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임을 우리로 분명히 알게 하시는 것이다. 선지자들 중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이사야 한 사람만을 언급하는 것으로도 충분할 것이다. 그는 형체가 없으신 분을 형체를 지닌 물질과 비슷한 것으로 만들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을 눈에 보이는 모양으로 만들며 영이신 분을 생명이 없는 물체로 만들고 측량할 수 없는 분을 나무나 돌이나 금 등 하찮은 것으로 만드는 행위는 곧 터무니없이 어리석은 허구로 하나님의 위엄을 더럽히는 것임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바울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말씀하고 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사도행전 17장 29절. 이로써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하여 어떠한 주상을 세우고 어떠한 형상을 그리든 간에 그것은 모두 그의 위엄을 욕되게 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다. 성령께서 이 땅에 가련하고 무지몽매한 우상 숭배자들에게 역사하셔서 이와 비슷한 고백을 하도록 하신다면 과연 그가 하늘에서 그런 말씀을 우레처럼 발하신다고 해서 이상스러울 것이 무엇이겠는가? 아우구스티누스의 글에 나타나 있는 다음과 같은 세네카의 탄식은 익히 잘 알려진 것이다.
그들은 거룩하고 불멸하며 감히 침범할 수 없는 신들을 가장 천하고 추한 물질로 표현하며 사람들과 짐승들의 모양으로 만들어 놓는다. 어떤 이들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몸을 지닌 혼성의 형태로 만들어 놓고 그것들을 신이라 부르기도 한다. 만일 이것들이 생기를 얻어 우리 앞에 나타난다면 영락없이 괴물들로 여길 수밖에 없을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형상 지지론자들이 유대인들에게 형상이 금지된 것은 그들이 미신에 빠질 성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나 그것은 일고의 가치도 없는 값싼 속임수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된다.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그의 영원하신 본질과 영속적 자연의 질서를 통해서 제시하시는 것이 오로지 한 민족에게만 해당되었다는 식의 논리가 아닌가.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을 상대로 하지 않고 아덴 사람들을 상대로 하여 하나님을 형상과 결부시키는 오류를 반박하고 있는 것이다. 사도행전 17장 29절. 3절 하나님의 임재의 표징들도 형상의 구실이 되지 못함. 물론 하나님을 대면하였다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구체적인 표징을 통해서 그의 신적 위엄이 임재하심을 보여주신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모든 표징들은 그의 가르침의 계획의 일환이었으며 동시에 그의 본질이 인간으로서는 절대로 측량할 수 없는 것임을 분명하게 알려주기 위한 것이었다. 구름과 연기와 화염은 물론 하늘의 영광을 나타내는 상징물들이었으나 그것들은 마치 굴레로 씌워놓듯이 사람들의 마음을 가로막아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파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했다. 모세에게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보다 더 친밀하게 자신을 드러내셨다. 그런데도 모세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기도하였으나 응답을 받지 못했고 그 대신 그 광채가 너무나도 밝아 사람이 도저히 그것을 견뎌낼 수가 없다는 대답을 들었을 뿐이다. 출애굽기 33장 20절. 성령께서는 또한 비둘기 모양으로 나타나기도 하셨다. 그러나 그가 그 즉시 사라지셨으니 그 한순간의 상징들을 통해서 신실한 자들을 가르치셔서 성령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심을 믿게 하고 그리하여 그의 권능과 은혜로 만족하고 자기들 스스로 외형적인 상징물을 찾지 않도록 하고자 하신 것이라는 것을 모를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또한 하나님께서 때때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셨으나 그것은 장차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계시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실을 구실 삼아 인간 모양의 상징물로 하나님을 표현하는 일이 없도록 유대인들을 철저하게 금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시대에 속죄소를 통해서 자신의 권능의 임재를 나타내셨는데 이 속죄소는 사람의 마음이 자기 자신을 넘어서서 위로 향할 때에 하나님을 가장 잘 바라볼 수 있음을 시사해 주는 것이다. 그리고 속죄소 위에 그룹들이 날개를 펴고 있었고 휘장이 그 위를 가리고 있었으니 속죄소는 이처럼 은밀한 곳에 깊숙이 감추어져 있었던 것이다. 출애굽기 25장 17절에서 21절. 그러므로 이 그룹들을 핑계 삼아서 하나님과 성인들의 형상들을 변호하려 애쓰는 자들의 논리는 그야말로 미친 짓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분명한 것이다. 도대체 그 하찮은 작은 형상들의 의미가 무엇이었던가? 그것들이 날개로 속죄소를 덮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사람의 눈뿐만 아니라 모든 감각들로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그리하여 사람들의 억측들을 교정시켜 주고자 했으니 그 형상들이 하나님의 신비들을 표현하기에 합당하지 못하다는 의미가 아니고 무엇이란 말인가. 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은 환상 가운데서 스랍들이 얼굴을 가리고 있는 것을 본 것으로 진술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너무도 찬란하여 천사들조차도 그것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며 천사들의 얼굴에서 번쩍이는 그 희미한 광채도 우리 눈에 가려져 있다는 것을 시사해 주는 것이다. 이사야 6장 2절. 또한 우리가 지금 논하고 있는 그 그룹들이 율법의 초등교사 아래에 있던 옛 시대에 속한 것이라는 사실을 올바른 판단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들을 하나의 예로 이끌어내어 우리의 시대에 적용시킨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인 것이다. 이런 식의 초등학문에 속하는 것들이 적용되던 그 어린아이 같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기 때문이다. 그리고 참 수치스럽기 그지없는 사실은 이교도의 저자들이 교황주의자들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율법을 더 능숙하게 해석하고 있다는 것이다. 유베날리스는 유대인들이 그저 구름과 하늘 따위를 경배한다고 비난하였다. 물론 그의 말은 구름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의 가시적인 표징을 완전히 부인하는 것으로 사악하고 불경스럽기 그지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무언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었다고 떠들어대는 교황주의자들보다는 더 정확한 발언인 것이다. 유대인들은 마치 거대한 샘에서 물이 맹렬한 힘으로 솟아나오듯이 계속해서 열정적으로 우상들을 추구하였다. 여기서 우리는 유대인들도 다른 사람들이나 똑같이 죄를 범하고 있다고 비난하면서 우리 스스로 헛되이 죄에 이끌리고 죽음의 잠을 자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고 오히려 인간이 본성적으로 우상 숭배에 이끌리는 경향이 얼마나 심한가를 이 사실에서 배워 마음에 새기도록 하여야 할 것이다. 4절. 성경은 어떠한 형식으로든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을 일체 금지함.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는 말씀도 동일한 목적을 지닌다. 시편 기자는 이를 통해서 금이나 은으로 된 우상들은 신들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며 또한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그저 어리석은 허구일 뿐임을 당연시하고 있는 것이다. 그가 진흙이나 돌이 아니라 은과 금을 언급하는 것은 그것들이 아무리 찬란하고 값어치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우상에게 드리는 존경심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리고 이어서 그는 전반적인 결론으로서 생명이 없는 물질을 본따서 신들을 만드는 행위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음을 말씀하고 있다. 그러나 그는 이에 못지않게 다른 문제도 강조한다. 즉 순간순간 덧없이 숨쉬며 살아가는 유한한 인간들이 너무도 어리석고 무분별한 나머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존귀를 감히 우상들에게 돌리고 있다는 것이다. 사람은 자신이 덧없는 존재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에 있으면서도 자기가 신격화시켜 놓은 물질 조각이 신으로 인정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다. 우상이 사람의 생각에서 나오지 않으면 대체 그 기원이 어디에 있단 말인가? 다음과 같은 이교도 시인의 조롱이 지극히 정당하다 아니할 수 없다. 본래 나는 작은 무화과 나무 줄기요 쓸모없는 나무 조각에 불과했었네. 그런데 장인이 나타나 나로 걸상을 만들까 망설이다가 나를 신으로 만들었다네. 그렇다면 매 순간마다 자기 목숨을 소모하고 있는 흙으로 지어진 보잘것없는 인간이 자기의 재능으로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존귀를 이 죽어가는 나무 줄기에다 옮겨놓고 있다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그 에피쿠로스 학파의 시인은 신앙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저 자기의 재담에 빠져 있으므로 이 사람이나 그 부류에 속한 사람들의 풍자들에 대해서는 그냥 지나가기로 하자. 그보다는 똑같은 나무를 갖고 몸을 덥게 하고 빵을 굽고 고기를 굽기 위해 불을 지피는 데 쓰고 또한 그것으로 신을 만들어 그 앞에 엎드려 빌기도 하는 자들은 정말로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선지자의 말씀에 찔림을 받고 깨우침을 받아야 할 것이다. 이사야 44장 12에서 17절. 다른 곳에서 그는 또한 그들이 율법 앞에서 죄를 범한 자들로 규정할 뿐 아니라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전혀 깨닫지 못한 자들로 책망하기도 한다. 절대로 측량할 수 없고 또한 측량할 수도 없으신 하나님을 다섯 척밖에 안 되는 물건으로 만들어 놓는 것처럼 참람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그런데 자연의 질서를 노골적으로 파괴하는 이런 회개한 일이 사람들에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것이 사람의 관습에서 잘 드러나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이 계속해서 미신들을 다음과 같은 언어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곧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요 하나님의 권위가 전혀 없는 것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고안해낸 예배의 양식은 모두 가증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확고한 원리로 세워두어야 할 것이다. 시편 기자는 이러한 사실을 더욱 강력히 말씀한다. 모든 것들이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지성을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오히려 죽어있고 감각이 없는 것들에게서 도움을 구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인간의 본성적인 부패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그런 엄청난 광란에 이끌려 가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다음과 같이 처절한 말씀으로 경고하시는 것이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또한 유념해야 할 것은 새긴 형상은 물론 모양을 그리는 것도 똑같이 금지된다는 사실이다. 이러한 사실은 희랍 그리스도인들의 어리석은 생각도 잘못된 것임을 알게 해준다. 그들은 하나님을 묘사하는 형상을 조각물로 만들지만 않으면 그 이외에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여 다른 어떠한 사람들보다 그림들에 마구 빠져 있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각가가 형상을 세워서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은 물론 누구를 막론하고 어떠한 형태로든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은 전부 다 금하고 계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거짓되게 표현하며 그리하여 그의 위엄을 욕되게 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